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단카의 진단평가사 김선철입니다. 금일 진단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사륜구동의 안전성, 풍부한 옵션, 넓은 실내 공간이 장점인 싼타페 티엠 이 점 영 가솔린 사륜, 가장 상위 모델인 인스퍼레이션 칠 인승 모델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 한 분이 소유했던 일 인 신조의 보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짧은 주행거리가 장점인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 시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만 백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조차 없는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인테리어 디자인 셀렉션 투, 프리미어 패키지까지 꽉 찬 옵션도 장점인 차량입니다. 그럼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 외관부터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의 전체적인 바디 컬러는 중후한 멋이 느껴지는 다크 그레이 컬러입니다. 차량을 관리하시기도 좀 쉬운 컬러감이죠. 자, 보닛부터 확인해 볼게요. 자, 상품화 작업이 완료됐기 때문에 광이 잘 살아있는 모습 우리 고객님들 눈으로 천천히 봐주세요. 저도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어두운 컬러임에도 불구하고 돌틴 흔적, 붓터치 흔적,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아요. 어우, 관리 상태 완전 A급인데요. 관리 잘하셨습니다. 어, 보시는 게 다예요, 고객님들. 어우, 좋습니다. 자, 좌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볼게요. full 엘이디로 이루어져 있고요. 데이라이트 역시 엘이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거기에 auto high beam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환경에 따라서 변화가 되는 아주 좋은 기능까지 탑재된 차량이고요. 보시다시피 백화 현상, 크랙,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정말 깨끗합니다. 하단 부위도 관리 상태 아주 우수하고요. 자, 크롬 몰딩의 웅장한 라디에이터 그릴이 차량을 좀 더 세련되게 연출해주는 모습이고요. 컨디션 보세요, 고객님들. 관리 상태 상당히 훌륭하죠. 어우, 너무 좋네요. 자, 하단에 보시면 긴급제동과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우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볼게요. 백화 현상이나 크랙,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깨끗하게 관리 잘한 모습이시고요. 어우, 관리 정말 잘하셨네요. 하단 부위도 정말 깨끗하죠. 자, 운전석 앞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전혀 없어요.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이고요. 자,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휠 상태도 보시다시피 완전 A급인데 보일랑 말랑한 스크래치 하나 살짝 보여요, 고객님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타이어 tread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요. 자, 운전석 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사선으로 봐도 문콕이나 단차, 붙어친 적. 자, 피디님 이쪽에 미세한 스크래치 하나 살짝 보이죠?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뒷도어 확인해 볼게요. 자, 사선으로 봐도 문콕이나 단차, 붙어친 적 전혀 없네요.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고요. 자, 하단에 보시게 되면 또 전 차주님이 사이드 스텝까지 또 승하차가 편하게 장착을 해 놓으셨어요. 관리 잘 하셨고요. 자, 썬팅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없이 적당한 농도로 잘 부착되어 있습니다. 자, 사이드 미러 리피터도 컨디션 상당히 우수하죠. 자, 운전석 도어 캐치 A급이고요. 자, 뒷도어 캐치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자, 리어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자, 피디님 이쪽에 보시면, 어, 미세한 붓터치 흔적 살짝 보이고 있어요, 고객님들. 조금만 떨어지시면 느껴지지 않으실 겁니다. 자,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자, 휠 상태는 보시다시피 완전 A급인데, 완전 A급인데 이쪽에 보일랑 말랑한 스크래치 살짝 보이죠? 자, 타이어는 한 삼십, 삼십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요. 자, 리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양쪽으로 잘 점등된 리어 램프가 돋보이는 후면 모습이고요. 볼륨감도 있어 보이죠? 패밀리카로도 전혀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 자, 썬팅 확인해 볼게요. 자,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 올라온 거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자, 트렁크 lid 부분도 컨디션 보세요. 어우, 관리 잘 하셨습니다. 고지할상 따로 없고요. 자, 리어 램프도 크랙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이 선명하게 점등된 모습입니다. 자, 범퍼 하단 부위도 보시다시피 관리 잘 하셨는데, 자, 이쪽에 보시면 아주 미세한 붓터치 흔적 살짝살짝 보여요, 고객님들. 거의 느껴지지 않으실 겁니다. 자, 저희 진단카는 정직한 정보 제공을 위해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안쪽 확인해 볼게요. 당연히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죠.
네, 부드럽게 오픈 잘 되는 모습이고요. 자, 고객님들 이 차량 칠 인승 차량입니다. 지금 현재 지금 삼 열을 폴딩을 해놓은 상황이고요. 자, 보시다시피 중형 에스유브이답게 넓은 실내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당연히 또 이 열 폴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차박이나 캠핑, 큰 짐 실으실 때 전혀 부족함이 없으실 것 같아요. 뭐 대가족도 운행할 수 있는 칠 인승 차량이니까요. 참고해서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트렁크 매트도 또 이렇게 잘 깔려 있고요. 어우, 컨디션은 사용감 하나도 없어요. 어우, 관리 잘 하셨고요. 차를 좀 아끼신 마음이 좀 느껴지고 있습니다. 피디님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삼 열, 어, 탑승객을 위한 공조 시스템 준비되어 있고요. 이 열도 버튼 하나로 이렇게 폴딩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우, 좋네요. 자, 언더 트레이에 보시면 이와 같이 또 구성품과 함께 또 수납 공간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이쪽도 활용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보조석 리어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알상 전혀 없어요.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휠 상태. 자, 휠 상태는 완전 A급. 자, 타이어는 한 삼십에서 한 사십 퍼센트 남아 있고요. 자, 보조석 뒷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사선으로 봐도 문콕이나 단차, 붓터치 흔적, 이쪽에 보일랑 말랑한 붓터치 흔적 살짝 보이고 있고요. 자, 조그만 것까지 하여튼 다 찾아드릴게요. 자, 보조석 도어도 완전 A급. 어우, 고지알상 따로 없습니다. 자, 썬팅 부분, 기포 올라온 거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자, 뒷도어 캐치도 A급 상태 유지 중이고요. 자, 보조석 도어 캐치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자, 이 차량 안전한 차선 변경을 위한 후측방 감지 센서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사이드 미러 리피터도 완전 A급이죠. 어우, 관리 잘 하셨어요. 자, 앞쪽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알상 하나도 없고요. 어우, 컨디션 정말 좋은데요, 고객님들. 자, 휠 상태. 아, 이쪽 휠은 좀 아쉽습니다. 스크래치가 이렇게 크게 있어요. 주차하시다가 스크래치가 좀 난 것 같습니다. 자, 타이어는 한 삼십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어, 고객님들 차량 외관 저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어, 보셨다시피 외관 컨디션 상당히 우수합니다. 이천십팔 년에 등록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관리 정말 잘하셨어요. 한 분이 소유했던 차량이라 관리 상태는 아주 정말 좋습니다. 휠 상태도 양호하고요. 타이어도 괜찮습니다. 저는 그럼 내부로 이동하겠습니다. 저는 이 열에 탑승했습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중형 에스유브이잖아요. 그만큼 넓은 실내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legroom 보세요, 고객님들. 주먹 두 개 이상 들어갈 정도의 훌륭한 공간이고요. 헤드룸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자, 시트 포지션은요, reclining 기능이 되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각도로 얼마든지 조절이 가능하고요. 당연히 앞뒤로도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우, 착좌감은 아주 푹신푹신한 소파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이 들고 있어요. 쿠션도 너무 잘 살아있네요. 자, 센터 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가장 상위 모델이잖아요. walk-in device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자, 센터 쪽으로는 이 열 탑승객을 위한 송풍구, 약간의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유에스비 충전 단자 두 개와 차박이나 캠핑에 용이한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까지 준비된 차량이에요, 고객님들. 자, armrest 위쪽으로는 이 구 컵 홀더 준비되어 있고요. 자, 이 열 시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우, 어두운 브라운 시트고요. 어우, 이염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고객님들. 가죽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주름 정도만 미세하게 보이고 있고요. 컨디션 상당히 훌륭합니다. 어우, 좋네요. 자, 도어 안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자, 썬커튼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 색상과 같이 맞춰진 도어 트림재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하단의 윈도우 버튼, 열선 시트 버튼도 깨끗하죠. 자, 도어 하단 부위도 어, 보시다시피 사용감 느껴지지 않습니다. 컨디션 좋네요. 자, 저는 그럼 일 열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안쪽 모습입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안 보이고 있고요. 자, 투톤의 도어 트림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이고요. 자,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기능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하단의 윈도우 버튼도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어우, 관리 상태 상당히 훌륭하고요. 가장 많이 사용했던 도어임에도 불구하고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천천히 봐주시고요. 자, 운전석 좌측으로는요, 조명 밝기 조절, 차선 이탈 보조, 후측방 경보, 자, 사륜구동 제어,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전동 트렁크 준비되어 있어요. 운전석 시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브라운 시트고요. 보시다시피 이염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가죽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주름 정도만 느껴지는 컨디션이고요. 어우, 시트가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 있어요. 어우, 좋네요. 자, 시트 하단으로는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허벅지 받침까지 다 준비된 차량입니다, 고객님들. 자, 저는 그럼 일 열로 탑승하겠습니다. 저는 일 열에 탑승했습니다. 시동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어우, 고객님들 이 점 영 가솔린 엔진에 강력한 힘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가솔린 엔진의 장점이죠. 아주 정숙하고 소음 없이 시동이 잘 걸리는 모습이고요. 자, 엘시디와 슈퍼비전으로 이루어진 클러스터가 선명하게 반겨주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클러스터의 현재 주행거리 십만 백삼십구 킬로미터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식 대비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한 차량이고요. 클러스터 화면에 보시면 또 헤드업 디스플레이부터 운전자 보조, 도어 라이트 이렇게 또 많은 기능도 탑재되어 있으니까요. 이쪽도 활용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핸들 확인해 볼게요.
자, 핸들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이고요. 자, 핸들 좌측으로는 핸즈프리와 오디오 음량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트립 메뉴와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준비되어 있습니다. 핸들 안쪽으로는 paddle shift 준비되어 있고요. 전방에 보시면 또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탑재된 차량이에요, 고객님들. 차량을 운행하시면서 많은 정보들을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능이죠. 대시보드 확인해 볼게요. 자, 전 차주님이 차를 애지중지 또 자, 꾸며 놓으셨어요. 대시보드 커버 장착해 놓으셨고요. 당연히 일 인 신조 차량이잖아요. 안쪽은 다 새 거입니다, 고객님들. 이거 그대로 그냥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우, 이쁜 걸로 잘 깔아 놓으셨네요. 자, 전면 썬팅도 완전 A급 상태 그대로 보유하고 있고요. 컨디션 좋습니다. 자, 센터 fascia 상단으로는 하이패스 룸미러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인포테인먼트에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메뉴 버튼 들어가시면 또 많은 기능들 탑재되어 있죠. 자, 이쪽도 활용 잘 하시기 바라고요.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폰 프로젝션, 핸드폰 연결하셔서 카카오 내비나 티맵 사용하셔도 되겠고요. 그 밖에도 좋은 기능들 많으니까요. 활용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양쪽으로는 인포테인먼트 단축 버튼들 깔끔하게 정리된 모습이고요. 후방 영상 확인해 볼게요. 네, 선명한 후방 화면과 주차 라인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화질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하단으로는 공조 시스템, 운전자가 사용하기 편하게 세팅된 모습이고요. 자, 그 밑으로는 운전석 통풍 열선 시트 삼 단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열선 핸들, 보조석도 열선 통풍 시트 준비 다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꽉 찬 옵션도 장점인 차량이에요. 자, 하단에 보시면 자, 유에스비 충전 단자와 옥스 단자, 시거잭 준비되어 있고요. 무선 충전 패드까지 준비된 차량입니다. 고객님들 활용 잘 하시기 바라고요. 자, 기어 노브 아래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 경사로 저속 주행, 자, 전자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주차 센서 on off 기능, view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는 이 구 컵 홀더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고객님들 이 차량 스마트키 두 개 다 가지고 있으니까요. 우리 고객님들 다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기어박스부터 센터 fascia까지 관리 상태 보세요. 일 인 신조 차량의 장점이죠. 아주 관리를 잘 하십니다. 어우, 컨디션 좋네요. 자, 보조석 썬팅 확인해 보겠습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자, 투톤의 도어 트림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이에요. 어우, 컨디션 보세요, 고객님들. 훌륭합니다. 자, 보조석 시트 확인해 볼게요. 자, 진한 브라운 톤의 투톤의 시트고요. 이염 스크래치 보이지 않습니다. 아주 미세한 주름 정도만 느껴지는 컨디션이네요. 어, 고객님들 일 열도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보셨다시피 외관 컨디션 A급 상태고요. 내부 컨디션은 더 좋네요. 이 차량 칠 인승 차량입니다. 가솔린 엔진의 정숙성, 사륜구동의 안전성, 일 인 신조의 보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이천만 원 초반대에서 이런 차량 찾으시는 분 계시면 빨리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무리 정리는 밖에서 이어가겠습니다.
싼타페 티엠 이 점 영 가솔린 사륜 인스퍼레이션 칠 인승, 저와 함께 차량 외부와 내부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차량 관리 상태 정말 훌륭하죠? 이 차량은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삼천구백사십육만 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요. 이렇게 완전 무사고에 일 인 신조에 꽉 찬 옵션 사륜구동인 이 차량을 저희 진단카에서 이천이백오십만 원, 이천이백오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이천만 원 초반대의 금액에서 사륜구동의 중형 에스유브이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준비한 차량 외에도 중고차 관련 문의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 진단카는 무조건 저렴한 중고차보다는 정확한 진단과 검수를 통해 오랫동안 운행하실 수 있는 좋은 차량으로만 준비하고 있으니 꼼꼼하게 잘 확인하시고 올바른 중고차 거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